저는 아무리 배를 타고 와도 쌈성이 제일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용이 형님 사랑해요.
프로들이 하는 진짜 집소개 집프로티비의 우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저는 마곡에 나왔는데요. 마곡의 인기 현장이고요. 약간 트러블 메이커 같던 현장이에요. 롯데캐슬 르웨스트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네.
오늘 그 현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숙에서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했고요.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
그렇죠.
롯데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주차 완벽하게 완비했고요. 통과해야 되는 것도 진짜 많았는데 다 내서 통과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로 분양받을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요, 팔십삼 타입이에요.
음.
여기 드레스룸이 너무 잘 빠져 있고요.
그쵸.
거기다가 제일 좋은 점 뭐예요? 이 현장이.
취득세를 전액 이상 지원해 줍니다.
네. 어, 그게 제일 좋으신가요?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부터 구 점 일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드려요.
넘게. 그렇죠. 네. 아, 너무 좋은데, 그게.
금액이 크니까 돈 많이 드립니다.
네.
입주 축하금.
그렇죠.
그것도 좋지만 전 더 좋은 게요.
네.
출퇴근하시는 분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지하로 그냥 내려가면은 지하철 몇 개가 들어와요.
세 개.
어디 어디 들어옵니까?
공항철도 들어오고요.
맞습니다.
오 호선 들어오고요.
맞습니다.
구 호선 들어옵니다.
맞습니다.
우리 집 지하에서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우리 차키 들고 지하 주차장 내려가서 바로 이렇게 출근하잖아요.
네. 그렇죠.
똑같습니다. 지하 주차장 내려가서 차 타고 가는 것처럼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시면 된다는 거. 롯데가 손댄 곳은 다 오른대요.
네.
롯데가 손댄 곳입니다. 지금 많은 호수가 분양이 됐대요. 몇 호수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영상 보시고 궁금한 내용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저 뒤에 있는 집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저 뒤에 있는 집이고요. 웅장합니다. 여러 개의 동이 같이 있어요.
네. 네.
지금 바로 집 보러 올라가겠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네, 현관 입구부터 꼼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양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미러 처리되어 있고요.
네.
한쪽은 일반 신발장으로 준비해 주셨는데요. 오, 신발 부자이신 분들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겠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겠습니다. 들어와 보십시오.
여기 들어오는 입구부터 확실히 다르네요.
네. 아까 현관부터 계속 좋다고, 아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셨잖아요.
로비에 솔직히 좀, 네.
반하셨습니까? 네. 들어와서 바로 왼편으로 메인 욕실 있습니다. 메인 욕실 만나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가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과 벽면까지 시공해 주셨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 선반과 거울 달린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기본으로 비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비데에 엄청나게 큰 이렇게 리모컨도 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욕조도 크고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깔끔한 메인 욕실이었고요.
네.
바로 옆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 만나볼게요.
네.
순서상 삼 번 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방 세 개 중에서 다용도 공간이 딸려있는 방입니다.
네.
어, 다용도 공간 다 딸려있네요. 근데 안 딸려있는 데가 없네요.
그러네요.
네, 다용도 공간이 다 딸려 있습니다. 방 사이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삼천이백 나옵니다.
오, 크네요.
아니, 다용도 공간 베란다를 빼고도 삼천이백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방 쓰시는 분이 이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잖아요. 시스템 장 같은 거 짜 넣고 수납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너무 좋죠.
정말 넓고 활용도 높은 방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원래 이런 거 기본으로 안 주거든요.
맞아요.
네.
또 특히 이런 브랜드 있는 이런 데들 일군들은 또 이것도 옵션, 이것도 옵션, 이것도 옵션, 이것도 옵션 해갖고 분양가가 확 늘어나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는 다 기본 옵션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앞쪽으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 한 장과 수납장, 거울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음.
다용도 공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어, 햇살 좋다.
어, 햇살 좋죠.
네, 여기 의자가 이렇게 딱 되어 있네요. 제가 좀 뒤로 갈 수가 없어요.
어.
이거 소방시설이 위로 올라가야 되는 지금 빼놓은 거거든요.
네.
네, 화재도 다 이렇게 대비를 잘 해놨습니다. 물이 쫙 되게.
그럼요.
그래서 다용도 공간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다라는 거 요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순서상 삼 번 방을 보고 나왔고요.
네.
복도를 쭉 따라가 볼게요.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딱 벽이 보이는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예쁜 액자로 인테리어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네.
네, 순서상 이 번 방입니다. 오, 이 번 방도 채광이 뭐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네.
여기도 다용도 공간이 딸려 있고요. 방 사이즈 확인해 볼게요.
네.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삼천이백.
오.
어, 똑같네?
그러네요.
어, 양쪽이 똑같습니다. 둘 다 넓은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주셨고 앞쪽으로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문마다 다 손끼임 방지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린 자녀와 함께 하시는 분들 혹은 어른인 저도 가끔 껴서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네. 요거, 요거, 요거. 한번 닫아주세요.
예. 다, 닫, 닫을까요?
네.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닫아주세요.
네, 이렇게 손끼임 방지가 끝까지 닫을까요?
끝까지 닫으세요. 네.
네.
아야! 안 아파요.
아, 네, 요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안 아픕니다.
네. 개별 온도 조절 장치도 다 되어 있고요.
네.
다용도 공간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다용도 공간은요, 제가 여기 이렇게 설 테니까요.
네.
강프로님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 뒤로 더 있네요. 어, 어디까지 있나요?
계속 있어요.
그러네요. 오!
그, 그만 가셔도 돼요. 이따가 저기 가서 또 보여드리면 되니까, 네, 거기까지만 가십시오.
오! 네.
지금 식물이 가로막았으니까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여기 벽 뒤에는 별도로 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모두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용도 공간이 빠져 있습니다.
네. 네. 저 좀만 더 빠져볼게요.
어디까지 가시려고? 너무 먼데.
후진 중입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어, 너무, 와, 제가 진짜 조망만하게 보여, 보이겠어요.
오이구. 네.
그죠?
그러겠네요.
이 정도로 넓은 통베란다. 우리 옛날 아파트에 있는 통베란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와. 그렇죠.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프로님 일로 뛰어와 보세요.
왜요?
안방으로 바로 가게.
안방으로 바로 갈까요, 그러면은?
네.
<laughs> 네, 안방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다 이렇게 살려놨다니.
자, 요렇게 가면은 안방입니다.
네. 어, 그러네요. 이쪽이 안방입니다.
네, 네,
이렇게 볼게요. 안방이고, 안방 앞에 있는 요 발코니가 더 커요.
네.
이렇게.
맞아요. 여기가 더 뚱뚱해요.
아, 네.
네, 폭이 더 뚱뚱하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는 그 빨래 세탁기와 건조기 워시타워 별도의 설치 공간이 있는데요.
네.
그 공간을 설치하기 싫으면 여기다 설치하셔도 돼요. 공간 충분히 나오니까 네, 원하시는 공간에 설치하시라는 거.
그렇죠. 와.
있는 자리에 그대로 쓰시는 게 제일 좋긴 하겠죠?
근데 이렇게 쓰는 것도 너무 좋다.
네, 빨래 건조대 있고요. 어, 근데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좋다. 그죠?
네.
여기 바라보면서
어, 그렇죠.
일도 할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 네, 공간 활용 잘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방 들어가 볼게요.
네.
어, 좋네요. 방 두 개의 안방까지 한 번에 볼 수 있고. 네, 방 사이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방 사이즈는요, 삼천이백에 드레스룸 앞에서 잴게요.
네.
삼천사백팔십 나옵니다.
음.
넓어요.
넓어요.
커요.
커요.
역시 안방입니다.
그렇죠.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 먼저 볼게요. 부부 욕실.
네. 욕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을 들어가 볼게요. 아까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있었고요.
네.
부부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크다.
문 닫고 샤워하시면은요, 건식, 습식 나눠서 깔끔하게 쓸 수 있겠고요.
그쵸.
환풍 시설과 온풍 시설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힘펠. 이거 뭐라고 했죠?
힘빼. 휴젠트.
네, 요거 요거 다 설치되어 있다는 거.
네.
세면대와 좌변기 마찬가지로 어, 비데 기본 옵션으로 넣어주셨고요.
음.
선반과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욕실까지 좋았습니다.
안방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죠?
붙박이장, 드레스룸. 여기가 또 이제 히든 공간. 하, 보고 너무 좋았어요.
어, 네.
이 집이 내 집이길 한 집.
아, 항상 언제나.
하, 이렇게. 네, 들어가 보세요.
네, 그렇죠. 오.
와, 어때요?
들어가는데, 나 롯데캐슬이야, 이런 느낌이야.
네. 나 롯데캐슬이야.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옷 쫙 걸 수 있겠고요. 안방 공간이 사실 넓잖아요.
네.
침대 위치만 변경해서 붙박이장 설치 가능합니다.
그렇죠.
옷이 많은 옷부자분들은 붙박이장 쓰시고 요 드레스룸까지 쓰셔도 돼요.
그렇죠.
그리고 옆에 보면 콘센트 있고 비워놨어요. 여기 뭐 놓으라고.
네. 아, 스타일러.
어, 스타일러 놓으라고.
아,
와, 스타일러까지 딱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야. 네.
스타일러 뭐 저희 생각이에요.
네.
원하시는 거 놓으셔도 됩니다.
저는 보이는 데 놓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드레스룸 크게 잘 빠져 있다는 것도 보여드렸습니다. 문을 닫아 놓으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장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안방 공간 다 만나봤고요. 주방 만나러 갈게요.
네.
자, 동선이 잘 확인이 되실까요?
와.
그죠?
그렇죠. 이거 뭐 어차피 포베이라 방방거실방이라 뭐 그죠?
통베란다여가지고. 네. 그리고 사실 아파트 같은 데 입주할 때 확장형으로 요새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확장형 하는 이유가 뭡니까?
더 넓게 쓰려고.
집을 넓게 쓰려고 확장하는 거예요. 사실 저런 공간이 있어야지 단열도 더 좋고 활용도가 높은데 확장하는 이유가 집을 넓게 쓰려고.
네. 음. 네.
근데 여기는 어차피 넓어요.
그렇죠. 맞아요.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저 공간 그대로 활용도 있게 살려놨습니다. 자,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전 세계인들이 다 좋아하는 동선 좋기로 유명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해 주셨고요.
어, 맞아요. 그럼요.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로 깊고 넓게 빼주셨습니다. 옆쪽으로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네.
정수기도 공간 차지하는데 부피 차지 없이 그것도 엘지로 필터만 교체.
네. 그 밑에 한번 열어보시죠.
네, 여기 음식물 처리기도 있고요.
네.
정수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엘지 정수기, 음식물 처리기.
어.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일이 없는 거죠, 그러면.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준비해 주셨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야. 그리고 요즘 아파트에서 음식물 처리기 해놓으면 네가 했니 안 했니 막혔니 어쨌니 그러는데 이걸 다 해놨으니 모두가 쓰네.
네. 네. 네가 했니 안 했니? 네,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거 보세요.
그럼 그럴 말이 할 게 없네. 네.
우리나라는 이제 기후가 뭐다?
오.
열대하다.
와.
주방에도 별도의 에어컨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에어컨이 다섯 대네요.
다섯 대입니다. 다섯 대.
근데 기본 옵션이라는 거예요, 저게.
네, 뭐 에어컨 한다고 추가로 얼마 내세요? 이거 없습니다.
네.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네.
십삼 인치 주방 티비 기본.
어.
십삼 인치 티비. 하, 좋습니다.
그렇죠.
드라마 놓치지 않고 시청할 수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후드, 인덕션.
와.
근데 얘네가 또 배를 타고 왔어요.
오. 아.
얘는 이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왔고요.
어.
얘는 독일, German, 네, 배를 타고 왔습니다.
어. 오.
그리고 밑에는 삼성 제품입니다.
어.
네, 우리나라의 삼성 제품, 빌트인 전기 오븐까지 기본 옵션으로 다 넣어주셨습니다.
역시. 저는 아무리 배를 타고 와도 삼성이 제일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재용이 형님 사랑해요.
김치냉장고, 이것도 기본 옵션이에요.
오.
삼성 제품이고요.
네.
이 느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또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없어요.
네.
눌러도 이게 안 나오거든요.
아, 나와버렸네.
어이구, 나와버렸네. 자동이라는 걸 <laughs> 보여드리려고 살짝 댔는데 이게 자동이에요.
<laughs> 그렇죠.
제가 손만 갖다 댔는데 자동으로 내려오고 자동으로 이렇게 닫힙니다.
와.
아이고, 어이구, 건드리지 말아야겠어요.
오, 또 올라가네. 어, 맞아요.
아, 이런 최첨단을 안 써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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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으로.
네.
오, 이야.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최첨단을 보여드렸습니다.
처음 써봐서 다룰 줄을 몰라요.
어, 너무 당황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냉장고예요.
또 요런 건 또 잘 열지.
오, 용량 큰 냉장고로 넣어주셨습니다.
요거. 어. 그쵸. 아니, 우프로님, 음, 수동이어서 잘 열었습니다.
엘지 제품으로. 네, 아직은 수동이 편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식탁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사 인용 놓으셔도 되고요. 뭐 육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이 공간 잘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조리대 아래쪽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확보해 주셨습니다.
네.
주방도 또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
네.
옆에 하, 이것도 빠질 수 없죠.
아, 빠질 수 없죠.
요즘 커피.
어.
네, 여기 카페테리아처럼 이렇게 공간 활용해가지고 커피를 꼭 안 놓으셔도 돼요.
어, 맞아요.
원하시는 용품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왜냐면 그건 기본 옵션이 아니니까.
네, <laughs> 위쪽으로 네, 여기 넣을 수 있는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아래쪽으로 다 수납장 빼곡하게 준비해 주셨고요. 어, 뒤에 문이 하나 있네요.
네. 네.
열어봐야죠. 짜잔.
어, 워시타워 이거 공짜죠?
네, 공짜입니다. 다 그냥 드립니다.
와.
세탁기나 워시타워 요 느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번엔 엘지네요.
엘지입니다. 뭐 골고루 다 섞어주셨네요.
아. 국내 파워.
<laughs> 네, 골고루 섞어주셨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주방 만나봤고요. 이제 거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거실도 넓다.
채광 좋습니다. 거실 사이즈 체크해 볼게요. 거실 사이즈는 삼천팔백 나옵니다.
어.
넓은 거실이에요.
맞아요.
삼천팔백 이상은 넓은 거실입니다.
네.
큰 소파 들어가 있고요. 대형 티비나도 이질감 없이 시청할 수 있겠고요. 우물형 천장 주방과 거실에 다 시공해 주셨습니다. 다 최고급 제품을 사용해 주셨고요. 바닥 자재도 배를 타고 왔다고 합니다.
아.
바닥 자재 역시도 이태리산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역시 롯데캐슬입니다.
음.
그런 말이 있어요. 롯데에서 손대는 동네는 다 올라간대요.
어.
부동산 공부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롯데에서 손댄 동네 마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지하철 세 개가 한 번에 들어오는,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서 지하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이고요.
그렇죠.
여기 가치가 좋은 집입니다. 집도 괜찮아요. 위치는 더더욱 괜찮습니다.
네.
궁금한 거 많으시죠? 기타 자세한 내용은 상단에 보이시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프로티비의 우프로였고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